체능 계열에 약간 그 지배를 당했었거든요.
예.
이제 문과 계열 분들도 서서히 좀 올라오시네요.
아, 저런 거는 뭐 저게 바로 문과 감성이거든요.
예, 문과 감성이죠.
예, 이과들은 이해 못하는.
그쵸 그쵸. 예.
<laughs> 엄청난 퀄리티에 또 내용으로 승부하는 치어풀까지 만나볼 수가 있었네요.
음.
자, 양팀 선수들의 준비가 마무리가 된 것으로 좀 보입니다. 이제 아르곤 선수의 준비도 끝난 것으로 좀 보이고요.
자, 에스피지는 이제 이수민의 궁으로 나올 거고요. 그러면서 아르곤으로 변수 봐야 됩니다.
맞습니다.
네.
사이드 쪽을 보고 있는 아르곤. 자, 바이퍼의 펄스 지금 조심해야 되고요.
예티도 여우길 뺀 다음에 본인들 유리한 자리에서 여우길 깔아야 되고요.
오! 네.
근데 이게 턴으로 가게 되면 결국에는 예티가 좋아요. 블리츠궁이 빨라가지고
자, 이수민은 먼저 자, 만여길 갑니다.
궁합이 터지지만 않으면 됩니다.
네, 앞라인도 버텨야 되고요. 근데 나이프 체력 관리 안 되는 거.
대지창!
펄스! 자, 근데 펄스 때문에 일단 동아리 못 버텼고요.
어, 터졌어요.
나, 와, 두창까지 밀가루!
네. 체력 압박도 상당히 많이 받아. 이거 탱 터뜨리는 게 너무 큰데요.
네.
버티는 힘이 이제는 없습니다.
이러면 비트까지 오지 못했기 때문에 에스피지가 여기서 잡아낼 수 있는 환경이 거의 완성이 됐습니다.
네. 네, 다리 쪽에서 전투를 잘했기 때문에 아, 이대로 끝나겠네요. 어, 위험했어요, 근데.
맞습니다. 터치 한번. 그러나 블리스 비비면서 결국 수비 방법 못 채웠고요.
네, 둔피도 마킹이 돼서 그대로 끝날 것 같습니다.
비빌 수가 없죠. 이젠 진짜 없죠.
네.
트레이서까지 갔기 때문에 이번 라운드 둠피 한번.
자, 버티긴 할 텐데 한계가 있어요.
아! 네. 그 와중에 그, 어우, 그 와중에 잡고 가긴 했는데 오버클럭은 사실 안 되죠.
오버클럭도 있어서. <laughs> 그쵸, 딜이 너무 세죠.
맞습니다. 일 라운드를 에스피지 가져갑니다. 비트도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블리스.
물론 상황이 에스피지한테 유리해요. 상대편이 비비는 데 급급해서 소리방벽 누를 수밖에 없던 상황이기 때문에 유지력으로 찍어 누르면 감당이 안 되긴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또다시 구십구 대 구십구를 거의 다 오고 있는 상황. 마지막 한타죠.
네.
자, 캐슬 노립니다.
아, 자력술탄, 어이구, 빠르.
아우! 오!
아르곤!
발사! 아르곤이!
아, 이거 대제창이 혹시 연계됐나요?
아, 그런 것 같은데요, 지금.
예.
정확한 연계로 캡펀치는 들어가지 않았고 대처가 완벽하게 되고 있는 에스피지.
이번엔 진짜 어려울 것 같아요.
펄스도 안 됐습니다. 에이드가 마무리합니다. 이제는 없는데요.
예, 두 번은 없네요.
이대로 마무리됩니다. 에스피지가 일 대 영으로 예티를 상대로 앞서 나갑니다. 이수민이 여기 근데 뒤쪽으로 빠지는 타이밍이었기 때문에
자, 여우기 등이 없고 로봇 미는 판단 자체는 좋은데 이게 네, 오버클럭 봐야죠.
그렇죠. 로봇 데려가요. 로봇 데려갑니다. 오클럭 뒤쪽 안 잡히고 흘리면 어?
드리블! 오!
오히려 바이퍼를 잡았습니다.
틀을 잡은 건 큰데요?
소요 오버클럭 재미 못 봤죠?
아, 예, 못 들어가요, 나이프가.
네.
힐 밴!
힐맨 들어가서 일단 어?
헐, 피했고!
힐러들이 힐러들이 야!
요! 와! 아이러니와 나이프!
야, 이걸 또 만들어내네요.
아, 근데 확실히 아이러니가 최근 아나폼이 진짜 좋아요.
네.
예.
아, 침착하게 버티는 것도 지금은 너무 좋았고 힐 밴도 깔끔하고요.
아, 지금도 안 죽어요.
네, 안 잡히죠.
<laughs> 예.
안 잡힙니다.
아, 딜러들이야 뭐 원체 잘했으니까요, 사실.
네. 이건 예티 입장에서 정말 다행이라고 할 수 있는 일이죠. 이제 시간이 일 분 사십 초이기 때문에 최소한 리드 가까이 갖다 놔야 되거든요.
이거 역전각 좀 섰는데요.
네.
일단 일 점은 이번에 들어가고요. 자, 이번에 이 소리방벽 턴에 에스피지가 흘리는 게 좀 필요해요.
맞습니다.
야, 만약에 흘려내지 못하고, 그러니까 일 점이 들어가면 흘려내지 못하고 육십오 미터 이상 가게 되면은 이러면 이건 역전각입니다.
그렇죠.
네.
이전 한타에서 오히려 에스피지가 약간 궁극기가 애매하게 사용이 좀 됐던 것이 지금 예티에겐 역전의 기회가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 리우 턴에 잡았어야 됐어요. 거기서 더 밀었어야 됐는데 좀 애매해졌어요.
네.
자, 아직까지 이 층 쪽에서 전투가 좀 이어지고 있죠. 공이 많습니다, 예티.
일, 일 점도 들어간 상황이라서.
네. 유리한 곳에 싸우겠다 힐 밴 들어가지 않았고요. 동학 화면의 격.
그래도 로봇 드리블 좋습니다. 근데 투유, 어!
오!
어, 포커싱 좋은데요?
네. 깔끔하게 지금 잘 노렸죠?
그러니까 그나마 이수민이 로봇을 좀 밀어줬기 때문에 시간은 많이 벌었습니다.
네. 로봇 공으로 어, 그 사이에 또!
어! 아르곤 좋은 킬이에요.
네, 아르곤 변수 됐고요.
예.
이수민 위치가 빠져나갈 수가 없었죠.
자, 이게 아나를 끊어버렸고 지금 일 점이 결국에 리셋이 됐잖아요. 그래서 아나 리스폰이 좀 길어요.
네.
그게 좀 큽니다.
맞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남은 시간 삼십팔 초. 사실상 여기서 결정이 될 가능성도 있어요.
예.
이번 한타.
진짜 좀 크겠는데요? 이번 한타 진짜 크겠는데요?
네.
이게 이번에 서로 궁 다 태울 확률이 커요. 다 태우고 산화된 쪽이 게임 질만한 상황이 됐어요. 시간은 이십 초고.
맞습니다.
근데 이거 예티가 먼저는 못 때려요. 아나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서 성벽 위에서 기다릴 겁니다.
이렇게 되면 현재 선수도 그냥 궁기 채워서 맞불 작전 가자.
예.
오공 대 사공.
에스피지는 시간 다 태우겠죠.
네.
시간 다 태우고 뒤에서 에이디의 석양까지도 볼 수 있는 턴을 만들 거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로봇도 붙으면 싸워야 되거든요, 예티가.
예. 터치.
자, 오!
와!
나이프!
동학, 와!
요, 아, 이걸 내줍니다.
동학과 나이, 나이 앞라인이 이거를!
아, 이런 변수를 내줬어요.
와, 잠깐만요. 이거.
자, 근데 한 번 더
아니, 근데 이게 오버타임이라. 오, 이거 뒷라인이 먼저 가고 앞라인이 그 뒤에, 잠깐 오버, 이거 힐러, 힐러 궁이!
터치 되나요, 이거? 썩어요. 그냥 타버립니다. 궁 네 개인데요.
이거 비비는 데 써야 돼요. 비비는 데 써야 돼요.
자, 찍고 왔어요. 찍고 왔어요.
아, 이거 밟는 데 써서!
아, 이건 좀 손해기는 한데 그래도 아직 궁이 많기 때문에. 자, 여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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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양.
여기도 비비는 데 써.
그러나 바이퍼가 하나 잡아내고요.
아!
추가 킬 가져올 수 있습니까?
에이드 석양으로 변수 냈어요, 냈어요?
어?
택 잡았어요.
앞라인을?
아, 그 나이프!
근데 나이프! 자, 난전.
아, 근데 힐 밴에 투체로까지 넘어야 돼요.
여기서 그냥 이긴 쪽이 이기는 거예요. 아, 안 됐고요. 이러면 남아있는 선수들이 방울도 빠졌습니다.
자, 최대한 이수민이 에이드를, 아, 안 되네요.
에이드 해주지만 안 되죠. 나이프가 정리하고요. 이걸 역전한다고요.
와, 이걸 마지막에 앞라인 셋이!
이걸 역전해내는 예티입니다. 경기 스코어 일 대 일.
야,
한 점 만회합니다.
다음에 여유가 있어요. 버틸 게 소리방벽 말고는 없지 않느냐라는 마인드로 가면 되거든요.
맞습니다. 광자 방벽도 이제 거의 다 오기는 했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한타 됩니다.
포격으로 무적, 무적기 빼자.
자, 포격, 포격 뒤쪽.
뒷라인 쪽 가불기 세 개! 오!
오우, 데미지 많이 들어왔어요. 오, 블리스.
근데 결국 불사도 빠졌어요.
네, 광자 방벽 깔았죠.
동학이 고립이에요.
눈보라, 네, 못 받았어요. 픽도 못 받았죠.
에, 아유, 가둬놓고 지금은 잘 보냈네요.
네, 투유 선수가 앞라인과 이격도 잘 만들어냈고요.
어. 에스피지도 확실히 이 조합 준비 되게 잘해왔는데요. 보니까 가불기로 포격 그냥 트라이앵글로 보내버리고 그 다음에 지금 광자방벽으로 어떻게든 살리려고 하는 것도 고립해서 잘 보냈고요.
맞습니다. 본인들은 큰 출혈 없이 또 뚫어냈기 때문에 이대로 건강한 상태로 일경유지를 향해서 달려갑니다.
네. 막상 뭔가 많이 누른 것 같은데 딜러궁 두 개만 눌렀어요.
네, 맞습니다.
나머지 안 눌렀습니다.
자, 한번 터치하러 들어오는 거.
에! 어, 캐치됐어요.
자, 밀쳤고 그러나 진폭 매트릭스입니다.
예, 남은 궁들이 여기서 이제 활용이 되는 거죠.
해제 창까지 깔끔하게 투유 넣어줍니다.
예, 칼 타이밍에 불사도 올라가서 투유 케어도 됐기 때문에 앞라인 차이 때문에 이거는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요.
네, 맞습니다. 깔끔하게 정리 이수민 선수가 케어까지 해주면서 이러면 첫 번째 경유지 안전하게 들어가는 데 성공을 하는 에스피지입니다.
자, 위치도 뚫고 나와야 되거든요.
네.
순간이동기. 자, 증폭 매트릭스 하지만 빙벽으로 잘 막아놨고요.
자, 아르곤이 흡수했고요. 비트가 온전치는 않아요.
네.
딜러가 못 받았거든요.
자, 오버클럭 너무 프리 딜인데 너무 프리 딜인데요.
에! 녹아버렸어요. 비트 못 받은 딜러가 녹아버렸어요.
에이드. 자, 계속해서 노려줍니다. 동학이 정리를 하긴 했습니다만 이쪽.
에이드 프리 딜이라서 감당이 안 됩니다.
아, 이거 너무 프리 딜이에요. 너무.
네.
그리고 체력 관리도 동학 선수가 이제는 잘 안 되죠.
지금 최대한 버티고는 있어요.
네.
하지만 균열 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맞습니다. 체력 관리 안 되죠.
결국 스노우볼이.
네.
예.
굴러갑니다.
결 이거는 내 아르곤이 만들어낸 거죠.
네.
앞에서 그냥 고드름 한 방으로 보내고 자리 뺏은 다음에 템포로 간 거라서 아르곤의 슈퍼플레이였죠.
맞습니다.
턴이에요. 그러니까 동학 선수가 방금 전에 비트를 믿고 본인이 스킬을 잘 돌려서 버텨내긴 했지만 그 다음 턴에 화력이 에스피지가 엄청 세거든요.
이게 증폭 매트릭스에 눈보라 깔고 대제창 난리 날 수 있는 조합이기 때문에
네. 작정하고 동학 선수 멱살 잡을 거예요.
네.
앞에다가 동학아 견딜 수 있겠니? 스킬을 아낄 수 있겠니? 이럴 거라서 자, 이걸 견뎌내면 얘기가 다릅니다.
맞습니다. 동학 선수가 소해창으로 먹어준다든지. 오!
오?
근데 에이드가 뚫어버렸습니다.
자, 견딜 수단 하나 삭제.
네.
자, 스텝 어쩔 수 없이
자, 대제창. 자, 불사로 버텨냈고요. 눈보라 올라갔습니다.
내 화력의 파도가 몰려옵니다. 유지력도 꺾였어요.
아, 에이드를 나이프가 정리해주긴 했습니다만은 소리방벽이 올라갔죠. 절망스럽습니다.
에, 이거는 밀렸죠, 밀렸죠.
이수민이 정리.
자, 끊어주긴 했습니다만 화물을 비빌 수단이 이제 트레가 펄스 붙이려고 스킬이 빠져서 어?
자, 펄스는 잘 붙였어요. 네. 어, 자, 볼까지 나와서 방울 던져 살렸고 그래도 바이퍼 정리.
오? 아, 근데 트레가 가가지고 어?
네.
뭐라?
이러면 삼 점을 먹어내기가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어? 어? 마, 맞겠는데요?
교환되거든요. 네.
예, 어, 트레 잡은 게 컸어요.
그리고 볼이 너무 건재하기 때문에 투이 선수가 잡아낸다고 하더라도 여기는 이곳은 예티 집이거든요.
예. 오!
예티 집이거든요.
아, 마지막에 볼 꺼낸 판단 너무 좋았는데요.
여기까지. 야. 어.
비빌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요.
한번 터치를 기다리고 있죠. 자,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예, 근데 자, 막아주고 어, 버텨주고
비비러. 삼 미터, 이 미터. 아, 나오는 쪽에 대제창.
예. 동학의 판단이 좋았죠.
네. 어차피 너네 비비러 나올 거잖아. 한 번에 그냥 묶어주면서 정리해냅니다.
예. 수월창의 대제창으로 또 뒷라인도 묶어주고 끊어버렸기 때문에 편안하게 들어갔습니다.
맞습니다. 버티고 블리스 선수의 집결까지 끌고 가야 괜찮아 보이는데요.
예. 이번 턴 사고 나면 안 돼요. 이번 턴 사고 나면요, 화물 밟아야 되는데 눈보라가 남잖아요. 그럼 어려워요.
네. 자, 올라가서 이게 뒤쪽에 뒤쪽에 앞쪽에 다시 앞쪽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순동기! 순동기 석양! 어, 석양! 석양! 드리블 드리블! 근데 이미 정신 못 차려가지고 <laughs> 이거는 가겠는데요.
먹혀들었어요. 네. 진영이 다 망가져가지고 어, 이건 좋았습니다.
<laughs> 지난번부터 순간이동기 왔다 갔다 장난 아닌데요.
아, 이게 계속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거든요.
예.
어, 이건 진짜 좋았네요.
상대편은 뚜벅인데 본인 혼자 비행기 타고 다니는 거죠 이제.
네. 오히려 지금 눈보라를 못 쓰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도 있겠어요.
자, 그러나 에스피지 입장에서는 너네 어차피 이십 초 반드시 화물을 누군가를 밟아야 된다. 그때 상한테 노리는 눈보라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네. 아니면 동학이 먹어버린다면.
어? 배트!
먼저 갑니다! 대제창!
불사?
자, 누구나 들어가긴 했어요?
자,
근데 광자방벽.
에이드 오버클럭.
어, 아 이거 흡수 두 개 너무 잘했는데요?
아, 이거 딜각 안 나오죠?
어, 동학이 녹아가지고 블리스가 탱커 기능 해야 됩니다.
네. 자, 아직 지금 에이드 선수의 포지션이 좀 매섭기 때문에
네, 할만하긴 해요. 뒷라인 궁이 너무 풍족해서 예티가. 어, 근데 잠깐만요.
어! 어! 못 살렸어요! 못 살렸어요!
이러면 이러면 애매한데요.
나 이 프리들이 지금 있어서 어!
예. 블리스가 목숨을 태워야 되는데 이건 너무 에, 힐러가 이제 갑니다.
아, 그냥 타버렸어요!
동학이 와도 이건 끝났죠.
아, 딜라인 못 버텨요. 못 버텨요. 해제창까지 돌리기 때문에 이건 압도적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에스피지가 예티를 상대로 이 대 일 매치 포인트를 만들어냅니다. 자, 여기까지 깔았습니다.
자, 에이드의 궁턴까지 봐야겠죠.
오!
아하! 먼저 일이 났어요. 이러면 에이드 궁 참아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이러면 그냥 정리하는 그림까지 만들기 위해서 예티가 마무리하러 갑니다.
이미 상대 어 눌렀는데요? 가겠다는 판단?
어? 에이드?
근데 상대가 유지력이 꺾이긴 했는데, 아 근데 탱이 예.
네. 해보자? 아, 안 되죠. 예. 달려있었어요. 그리고.
와 거기다가 동학과 아이로니 블리스가 앞을 그냥 들어가서 묶어버리니까 딜각이 아예 나오지도 않았어요.
맞습니다.
아, 예티한테 지금 약간의 행운도 좀 따르는데요.
맞습니다.
예.
야, 오히려 이 미러전에서는 에스피지가 좀 thank you일 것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니에요. 지금 상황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
와!
아 잠깐만요.
변수가 계속 납니다. 아르곤 방금 왔는데요.
아 하다못해 이번에 궁이라도 빼야 세 번째 플래시 포인트의 기회라도 생기죠. 그래서 그래서 누르는데 아예 예.
여우길. 오버클럭. 이제까지 다 눌렀어요. 어, 다 누릅니다. 다 누릅니다.
의학을 지르는 거죠 이거는요.
네.
궁 빼라.
자, 양쪽 다 하지만 균열이 대대창까지.
와 너무 맛있게 동학 지름 너무 좋은데요.
와. 네, 다 녹여버렸어요.
예.
이러면 두 번째 거점도 그냥 끝났는데요.
그렇죠. 야, 내가 에스피지 입장에서 좋은 선택이었다라는 느낌입니다. 어차피 저거 다 넘어간 상태에서 세 번째 플래시 포인트를 가느니 태워라.
다 털고 그냥.
예. 그러니까 그 그거죠. 그 빨간 버튼 누른 거예요. 리셋 버튼.
네. 근데 이러다가 갑자기 바이퍼한테 사고 나면 그냥 게임이 미끄러질 수 있거든요.
어유, 예. 큰일 납니다, 진짜.
자, 과연
지금 조심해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어?
마지막 한타가 될 수 있어요.
준비해요, 또.
오, 갑니다. 집어서 잡으려고.
에이드를 노려요! 에이드를! 에이드를 노려요! 우후!
오오오오오오 어디?
에이드 노려요!
퀘스트! 아!
예티 너무 잘하네요!
됐어요. 됐습니다.
너희들 노리는 거 오버클럭이지. 그니까 작정하고 들어가요, 그냥.
아, 이걸 물고 들어가서 붙여냅니다.
와. 아, 진짜 잘하네요.
바이퍼!
진짜 잘하네요.
이러면 결국 예티가 마무리를 짓는 그림이죠. 수라바사를 잡아내고 한 번 더 터치.
아.
하지만 방울 빠졌고요.
아, 근데 이건 끝났죠.
다투가 옵니다만 스킬이 빠집니다.
아, 진짜 장난 아니네요.
킬을 내지 못하면 의미가 없습니다.
예, 끝났습니다.
결국 마무리! 예티가 수라바사 본인들이 꺼낸 든 전장을 잡아내면서 이 대 이 풀세트로 만들어냅니다.
야, 그리고 루시오 키리코 이걸 봐야 돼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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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밀 빠졌어요.
자, 거점 쪽으로 이동합니다. 뒤로! 자, 불사 빠지고 그 다음 자, 캡틴 오리사 압박.
현재
아, 근데 겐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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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 뒷라인이 갈려서 나이프가 터, 나이프 터트렸어요, 투유를.
네.
근데 이 정도 교환이면 나쁘지 않은 게 바이퍼가 갔어도 여우길이 빠졌고요. 투유가 날아가서 여우길 타이밍에 예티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맞습니다. 나옵니다. 여길 쓰고 나옵니다.
아, 빙벽으로 가드를 못했어요.
자, 몸으로 막아내긴 합니다만 진영이 많이 무너집니다. 탱커가 없거든요.
자, 아르곤 그래도 견뎠습니다. 아, 그러나 아, 예티가 음표를 너무 잘 찔렀네요.
나이프. 네, 오버클럭으로 재미를 확실하게 좀 봤죠.
네, 현재도 날아가 버려서 이거는 리스폰이 살짝 좀 애매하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겐지, 바이퍼 선수가 뒤쪽으로 들어왔을 때 순간적으로 정리가 좀 시간이 걸리면서 앞뒷 라인 갈리고 투요 선수가 터졌던 게 굉장히 어, 컸던 한타가 좀 됐네요.
네,
갑자기 에스피지가 이제 흔들리거든요. 이 템포에 정신을 못 차립니다.
결국 다시 메인인데 아, 이게 그러니까 여기 앞에서 비비는 건 무리일 것 같은데요?
용검, 용검, 용검.
템포가 지금 예티가 살고 있어요.
네.
어? 어?
깔끔하게 이건 이제 분명 들어갔습니다. 오지마 용검처럼 됐기 때문에 비비지도 못했고요.
근데 이거 지금 전진 수비도 못하게 돼가지고 되게 많이 말렸습니다.
맞습니다. 남은 시간 이제 사 분이거든요.
네. 오버클럭 맞으면 그거 어떻게 이게 현재가 견딜 수 있을까요? 현재가 저 여리여리한 브리기테 방벽으로 저 견딜 수 있나요? 아무리 브리기테 박밀이어도 진짜 어려워 보이는데요.
아, 이거 네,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화력이 너무 센데요.
아, 대제참!
묶었습니다. 해차 이후에 비트까지 올라갔고요.
아, 동학이 동학이 현재만 때려요.
힘으로 밀어붙입니다. 네, 라이오텐 힘으로 밀어붙여요. 자, 그 사이에 딜러 공옵니다.
어, 근데 잘 맞긴 했어요.
근데 오! 동학 잡은 거 좋죠?
네.
조용히 버팁니다.
오버클럭!
자, 용검까지!
용검! 길에 파도가 몰려옵니다.
으아! 딜러 궁이 아,
아! 탱은 썰었는데 딜러 화력이 너무 세요.
아 이게 딜 둘이 딜러 둘이 그냥 다 찢어놨어요.
자, 터치만 되면 아르곤 궁이 와서 막을만 해요.
궁극기로. 터치는 될 것 같은데요.
실제로 예, 거리가 돼가지고요.
자, 이 구간 터치는 그래도 됐다. 그러면 괜찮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눈보라로 한번 막으면 일 분 이상은 태울 수 있는 흐름이거든요.
맞습니다. 동학 선수 둠피스트예요.
근데 이게 에이드 가면 안 돼요. 에이드.
자, 뭘 왔어요? 왔어요.
흘려질 수 있는 조합이라 신중하게 아르곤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뭐라?
자, 바닥 쪽에 크로나 쓰고 갔고 눈보라에
어! 어, 근데 이거 바이퍼만 얼마 애매한데요? 에이드! 에이드 살아야 돼요! 뭐, 눌러야 돼요! 눌러야 돼요!
아, 눌렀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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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삼 점에 들어갑니다.
아!
남은 시간 일 분 오십팔 초. 변수로 일거는 나오지 않았고요.
소방서 쪽이 중요한데요. 오!
어어어어어어어 오오 에이드 선수의 캐릭터 좀 매섭기 때문에 오오.
자, 빠른 케어. 네. 정면 압박은 좋아요. 땅을 되게 잘 먹었거든요.
자, 뒷라인 힐 밴 에이드.
어, 근데 방울 안 들어갔어요, 에이드?
네. 어! 오히려 잡아냈습니다.
네, 근데 투유가 이거 마킹 되게 잘했는데요?
에이드도 버티고요.
네. 뒷라인도 살았어요.
어, 도착까지!
와!
아!
어이구, 이수민 투유가 너무 잘 견뎌줘.
아, 좋은데요? 확실히 이 조합일 때가 어우 탄탄합니다.
네. 와!
와우!
에이드!
에이드!
아, 근데 이거 예티 입장에서 조합 못 뺍니다. 궁이 좀 애매해가지고 해야 돼요.
예. 야, 이걸 레이드 선수가 오늘 캐서디 에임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초반부터.
예티가 저렇게 원래 자리가 빠르게 밀려날 만한 형태는 아니었는데
비트 하나로 거의 흘려야 될 것 같은데요.
현재가 진짜 잘해야 돼요.
자, 석양 황해법자 어디
말씀드렸죠. 어, 투창 동학이 좀 떴어요.
어, 나노. 자, 밀어내고. 어, 나노가 사실상 크게 의미가 없어지는 상황이에요.
자, 집결 그래도 힐 밴!
네, 힐 밴. 그아 힐 밴!
방울이 없어요!
아이러니!
아이러니! 거기에 동학의 펀치까지!
아, 이게 딱 동학 들어오는 타이밍에 힐 밴이.
와, 근데 아이러니가 최근에 아나폼이 진짜 좋다 보니까 예티가 아나를 포기를 못하는 겁니다. 아, 저렇게 하면 해야죠.
네, 아우. 거의 뭐 일 등상한테 힐 밴 들어가 버려가지고 완벽하게 콤비네이션으로 잡아냈고 남은 시간 이십삼 초!
예. 네. 앞으로 당기겠죠. 여우길 앞에서 써라.
네.
아, 에스피지 이거 터치는 아마 아르곤이 해줄 것 같긴 한데, 아, 이게 본대가 무사히 들어오는 게 일단 목표입니다.
맞습니다. 들어가다 사고 나는 거 조심해야 되고요. 방울 빠진 거 봤어요?
예. 일단 여우길 터치 됐어요.
네.
근데 힐 밴 조심해야 돼. 방울방울 빠졌기 때문에
자, 자 나이퍼 먼저 잡아내고요.
이수빈 갔어요! 이수빈이 가면 유지력이 떨어지고, 아, 야, 마지막에도 야, 집중력의 승리네요, 예티.
아, 이렇게 되면 에이드까지 뒷라인이 전멸을 했고요. 아, 라이프가 정리. 근데 들어갔어요.
그러네요.
<laughs> 이게 딱 그 들어가고 나서 싸움 일어나가지고 한타 자체는 예티가 막아내는 느낌으로 했습니다만은 들어갔다라는 거.
아, 예, 한타는 이겼는데 화물이 들어가 버렸네요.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자, 그러나 어쨌든 에스피지 입장에선 다행이다. 하지만 남은 시간 일 분이고요.
예. 이제 오버클럭이라서
맞습니다. 자, 과연 앞쪽에서 일단 오버클럭을 잘 견뎌낼 수 있는 상황으로 안 들어갔고요.
어, 벌써 어.
벽에 붙었습니다.
어, 근데 아까부터 이수민을 너무 잘 잡는데요?
네. 좀 더 봐야 돼요. 이수민 선수 정리하긴 했습니다만은 도유가
어, 투창! 자, 한타는 이겼습니다.
네. 자, 교환된다고 하더라도 아직 입구 쪽이기 때문에 조금 더.
아니, 근데, 아니, 잠깐만요!
아니, 바이, 바이퍼?
아니, 뭐라고 <laughs> 있는 거예요?
아니, 어우, 그래도 이수민이 나왔어, 정리.
아, 그러니까 이게 리스폰이 결국엔 에스피가 가까우니까 바이퍼가 저렇게 해도 화물에 있는 투유가 무너지지 않으면 이어지는 건 맞는데, 아, 대체 뭐라고 있는 거예요?
네. 아니, 바이퍼는 남아서 꼭 이렇게 엄청난 활약을 해줍니다.
예. 아, 근데 문제는 이번에도 나노랑 집결이라서, 아, 이번에는 비트도 없는데요.
네.
이게 동학이랑 아이런이 연계로 들어오면 이번엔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요. 그,
자, 이렇게 되면 예티가 궁극기 말씀해 주신 분들 너무 많기 때문에 자, 이 타이밍에 자, 추가 시간 떴습니다.
예.
자, 뒤쪽으로 빠지는 타이밍. 이번에 동학 선수한테 주고 들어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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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버텼고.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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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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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어?
어, 안 맞아요. 스킬 안 들어가요.
어?
버텨요?
투유가 또 이걸?
아니, 라이프.
자, 근데 에이드가 할 수 있나요? 오버클럭 왔거든요?
자, 해주나요?
비트도 왔어요!
집결 있는 상황에서 이거 해주면 에이드 해줘!
에이드! 에이드 해주면! 아!
또다시 힐 밴 펀치!
아이러니 또 힐 밴!
아, 이 콤보가 결국 마무리됩니다.
아,
상위 라운드로 진출하는 것은 예티입니다.
야 진짜 결국에는 앞에서 좀 아쉽게 이 점이 들어가긴 했지만 엔딩은 똑같이 만들어냈네요. 야,
야, 거기 한타가 얼마나 중요하고 정신이 없었으면 순간적으로 들어갔다는 것도 눈치를 못 챘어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놓치면 안 되는데 제 그 가끔 안 좋은 기억 있거든요. 예전에 그 휴스턴전에 제가 황혼 외쳤다 큰일 날 뻔했는데 아 죄송합니다.
<laughs>
집중하겠습니다.
예, 딱 들어가면서.
예.
그러나 아, 바이퍼 선수의 활약뿐만 아니라 특히나 그 아이러니 동학의 그 콤비네이션, 힐 밴 펀치, 이게 너무 잘 들어가요.
최근에 이제 몇몇 관계자들 얘기 들어보면 아이러니가 아나 진짜 잘한다는 얘기들을 많이 해주셨거든요.
네,
그게 또 오늘도 드러난 것 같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나왔던 이 나이프 선수의 날선 후반부 소전 플레이도 기가 막혔죠. 결국 풀세트 끝에 삼 대 이로 예티가 승리를 거두고 일단 와일드카드는 확보.
네.
네, 에스피지는 안타깝게도 이번 오더블유씨에스는 여기서 마무리가 좀 됐네요. 오늘의 피오팀입니다.
아, 근데 누가 봐도 이상하지 않긴 한데.
바이퍼입니다.
<laughs> 아, 근데 대체 화면 밖에서 뭘 하고 있는 거예요?
괴물이에요 여기 진짜.
<laughs> 아니 분명히 한타는 우리가 졌는데 구도상 옆에서 막 두세 명을 잘라요 계속.
네, 약간 이런 류의 트레들이 있거든요.
예.
그 예전부터 시작해가지고 약간 클러치에 능통한, 본인 위기 상황에서 갑자기 막 두 배, 세 배의 전투력이 나오는 이런 선수들이 있는데 바이퍼 선수가 약간 그런 모습 보여주는 플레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